빌딩 블록 장난감 잘 팔리는 이유. 알리 인기 3종 비교. 이 제품 뭐지? 어린이를 위한 STEM 교육 장난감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빌딩 블록 장난감 9686 세트인데요. 하이테크의 MOC 로봇 기술을 활용해 조립할 수 있는 재미있는 블록 세트입니다. 레고 호환으로 다양한 조합이 가능하죠. 이게 또 끝이 아닙니다. 자동 폐쇄 벽돌로 안전하게 조립할 수 있고 남녀 모두에게 적합하답니다. 아이들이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데 정말 좋겠죠? 재미있게 놀면서 배우는 이 제품 진짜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 이 제품 뭐지? 기술교육 키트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STEM 9686 기술 부품 다중기술 프로그래밍 교육 키트인데요. 작은 조립식 블록으로 되어 있어 레고와도 호환이 가능하답니다. 아이들이 직접 조립하면서 창의력을 키울 수 있는 완벽한 장난감이에요. 특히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어서 친구들과 함께 놀기도 좋죠. 자동 폐쇄 벽돌로 만들어져 안전하고 튼튼하고요. 전기 배터리가 필요 없는 점도 장점이에요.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이 제품 정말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 이 제품 뭐지? 로봇 공학 키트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바로 385Pcs 벽돌 부품 WeDo 2.5 세트인데요. STEM 교육에 적합한 DIY 완구로 아이들이 창의력을 발휘하기 아주 좋은 아이템이에요. 조립식 블록이 레고와 호환되니까 다양한 구성이 가능하답니다. 전기 없이도 사용할 수 있는 리튬 배터리로 편리하고요. 성별에 상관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제품이라 가족과 함께 시간 보내기에도 딱이죠. 어때요? 정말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